안녕하세요, 꼬밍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휴지 마술을 준비했어요. 그러면 고고! 먼저 휴지 마술을 해볼게요. 짠! 여기 휴지를 준비했어요. 이 휴지를 이렇게 찢어줄게요. 이렇게 잘게 찢은 휴지를 이쪽 손에 이렇게 넣고 수리수리 마수리를 해주면 이 휴지를 한번 볼게요. 다시 펴주면 휴지가 붙는 마술! 여러분 신기하죠? 그럼 한번 마술을 배워볼까요? 먼저 준비물은 휴지 2장, 2칸 준비해 주시면 돼요. 일단 이 2칸을 반으로 찢어주세요. 일단 이 휴지를 준비해 볼게요. 자, 이 휴지 하나를 반으로 한 번, 또 반으로 두 번, 반으로 세 번, 반으로 네 번, 반으로 다섯 번 접어주면 아주 작아졌죠? 요만한 사이즈. 이 작아진 휴지를 요 손에다가 주먹을 쥐고 티가 안 나게 해야 돼요. 혹시라도 이렇게 했다가 보이면 큰일 나거든요. 이렇게 해서 여기 마디에 핑거팜 해줘서 끼워서 안 보이게 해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해서 마술을 진행하면 돼요. 어떻게 하냐? 이제 이 휴지를 이렇게 일단은 잘게 찢어주세요. 그 다음 이 휴지를 여기 이 다른 휴지가 있는 쪽에 이렇게 옆에다가 넣어주세요. 그 다음 다른 쪽 휴지를 빼서 펼쳐주면 휴지가 붙는 것처럼 보이죠? 짜잔! 이렇게 하면 마술 끝! 이거는 휴지가 있으면 어디서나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더 신기하죠? 자, 절대로 주의해야 할 상황. 이거를 이렇게 여기다가 끼워놔야지 여기다 끼워놓으면 이렇게 해서 보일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 손가락 쪽에 끼워주면 잘 안 보인답니다. 그리고 마술을 할 때 이렇게 보여주면 안 돼요. 그러면 마술이 다 들통나거든요. 어, 뭐야 이렇게 찢었네 하고 친구들한테 들킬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.
제가 이번엔 원래 동전이 없었는데 동전이 생기는 마술을 보여드릴 거예요. 그럼 같이 볼까요? 고고! 자, 제가 컵받침 위에, 아니 컵받침 위에, 이 플라스틱 컵 위에 컵받침을 올려놨어요. 제가 이거 한번 쳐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짠! 뭐가 나타났죠? 100원이 나타났습니다! 이 마술의 준비물은 컵, 그리고 100원, 그리고 공책이나 이렇게 받침대, 이렇게 여기 컵을 이렇게 막아줄 길고 얇은 무언가가 필요해요. 공책이 가장 나은데 저는 보여드리기 쉽게 이 컵에 딱 맞는 이 컵 받침을 보여드렸습니다. 이 마술 그래서 어떻게 하냐? 이 컵 위에 이 100원을 살포시 약간 올려놓은 다음 이 컵 받침을 이렇게 잡아서 넣어주는 거예요. 근데 이 과정이 조금 어려워요. 그래서 더 쉽게 하는 방법은 미리 올려둔 다음 동전을 여기다가 이렇게 끼우면 더 쉬워요. 그럼 이렇게 하면 아직 보이잖아요? 그러니까 살짝 넣어주세요. 떨어지지 않게. 이렇게 떨어지면 안 돼요. 이렇게 넣어줬는데도, 아이고, 이렇게 끼웠는데도 아직도 보인다. 그러시면 요렇게 돌려주시면 안 보이죠? 완전 완벽. 그 상태로 정면을 바라보고 이거를 툭 치면 이 동전이 떨어집니다. 떨어진 후에 관객들에게 요렇게 보여주시면 마술 성공! 꼬물이들 오늘 어땠나요? 오늘은 휴지 마술과 동전 마술을 보여드렸어요. 어느 게 더 신기한가요? 저는 둘 다 신기했던 것 같아요. 그러면 안녕!